동료 시민들과 함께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 갑시다. 멸공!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단법인 대한민국 호국총연합회 회장 윤항중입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취임 일성으로 동료 시민들과 함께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 갑시다를 주창하였습니다. 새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일에는 이에 대한 기자들의 질문이 국민의힘 대변인을 향해 쏟아졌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동료 시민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였는데 동료 시민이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시민이라는 용어를 사용해왔는데 동료 시민은 시민과 무엇이 다릅니까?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 정치인들은 국민 여러분 내지는 서울 시민 여러분이라는 용어를 사용해왔습니다. 동료 시민이라는 용어는 우리에게는 매우 생소한 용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동료 시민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였습니다. 동료 시민을 위해 정치를 하기로 결심했다고 하였습니다. 서울 현충원 방명록에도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동료 시민들과 함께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 가겠습니다라고 썼습니다. 동료는 영어로 펠로우라고 합니다. 공산국가에서 사용하는 영어로 comrade인 동지 동무와는 완전히 다른 의미입니다. 동지 동무는 공산주의 혁명을 위해 함께 싸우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공산국가 구소련과 위성국가들이 와해된 지 삼십오여 년이 지난 오늘 공산 독재국가로 남아있는 북한에서도 동지 동무라는 용어를 거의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북한은 계간지 문화어 학습을 통해 신세대가 동지 동무라는 용어를 사용하지 않고 있다고 비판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동료 시민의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요? 동료 시민이란 용어는 민주주의를 만들고 민주주의를 꽃피운 용어입니다. 동료 시민이란 용어는 민주주의의 고향이자 민주주의를 꽃피웠던 아테네의 민주정과 로마의 공화정에서 만들어졌습니다. 동료 시민은 민주주의를 상징하는 최고의 언어입니다. 시민 모두를 평등한 시민 구성원으로 인식하고 부르는 용어입니다.
동료 시민의 의미가 이러하기에 미국 대통령의 연설문은 통상 동료 시민, 즉 fellow citizen으로 시작됩니다. 케네디 대통령은 취임 연설에서 동료 시민 여러분, 조국이 여러분을 위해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를 묻지 말고 여러분이 조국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십시오 라고 하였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성숙한 자유민주주의 사회는 시민들 간의 동료시민의식으로 완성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동료시민의식은 재해를 당한 낯선 시민에게 쉴 곳을 내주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지하철에서 행패당하는 시민을 위해 나서는 용기가 동료시민의식이라고 하였습니다. 연평도 포격 당시 인천 인스파월드 박운규 사장님이 동료시민의식으로 한 달 동안 연평도 주민들께 쉴 곳을 제공하신 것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한동훈 위원장이 주창하는 동료 시민들과 함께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동료 시민들이 고통받는 걸 두고 보실 겁니까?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 질문은 동료 시민의 고통은 외면하고 자신들의 이익만 챙기는 운동권 패거리들의 행태를 우회적으로 비판한 것입니다. 운동권은 공산주의 혁명 이론인 자본가에 의한 노동자의 착취를 얘기합니다. 평등한 사회를 위해서는 자본가로부터 뺏어 노동자에게 배분하여 더불어 잘 사는 사회를 만들어야 한다고 선동합니다. 공산주의 국가들이 자본가들로부터 뺏어다가 노동자에게 주어 평등한 유토피아가 왔습니까? 소련, 쿠바, 중국, 북한 등을 보십시오. 인민들이 평등하게 살고 있습니까? 노동자를 선동하고 그들의 소리를 대변하는 것처럼 하면서 실제로는 자신들의 이속을 챙기는 추잡한 자들이 지도자로 있는 국가가 공산주의 국가입니다. 대한민국 운동권들의 행태가 바로 이들의 행태입니다. 대한민국은 기득권이 득세하여 노동계급에 있는 사람들이 대우를 정당하게 못 받는다고 선동하면서 알맹이는 운동권 카르텔 자신들이 챙기고 있는 실상을 이제는 모든 국민이 알아야 합니다. 민노총이 산업 현장을 착취하며 마비시켜도 민주당은 침묵하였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탈원전 정책을 추진하면서 그들의 패거리인 운동권 카르텔에게 태양광 사업의 특혜를 주었습니다. 문재인 정부 오 년간 패거리 민간단체 카르텔에 대한 국고보조금이 한 해 오조 원이 넘었습니다. 오일팔 유공자 언론인 백팔십일 명 중 백삼십오 명이 가짜입니다. 문화예술계 유공자 백칠십구 명 중 백육십 명이 가짜입니다. 교육계 삼백구 명 중 이백오십사 명이 가짜입니다. 정치인 유공자 삼백삼십구 명 중 구십일 퍼센트가 가짜입니다. 가장 공정해야 할 사법부가 김명수 대법원장의 사조직 모임 출신 판사들이 편향된 판결로 드디어 패거리 사법부로 전락하였습니다. 민주당은 운동권 패거리를 위해 운동권 특혜법으로 불리는 민주유공자 예우법을 단독으로 처리하였습니다. 운동권 출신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는 돈봉투 살포 등의 혐의로 구속 기소되었습니다. 윤미향 전 민주당 의원은 위안부 재단 후원금 횡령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어도 같은 패거리 민주당은 일제히 침묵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동료 시민의식으로 선진국 수준에 맞지 않는 시민들의 전반적인 생활에 뿌리내린 불합리한 격차를 해소해야 시민들의 삶이 나아진다고 하였습니다. 교통, 문화 격차, 파출소 빈도 차이로 나오는 치안, 안전 격차 등 생활 곳곳의 불합리한 격차가 해소되어야만 한다고 했습니다. 시민들이 동료 시민의식을 가지고 적극적인 정치활동으로 공공선을 지켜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이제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를 위해 민주당 운동권 패거리를 반드시 청신, 청산해야 합니다. 민주주의를 만들었고 꽃피웠던 동료 시민의식으로 성숙한 대한민국을 완성해야 합니다. 동료 시민은 민주주의를 상징하는 최고의 언어입니다. 국민들에게 동료 시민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반드시 알려야 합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주창하는 동료 시민의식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우리 함께 만들어 갑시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저와 함께 구호를 외칩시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사단법인 대한민국 호국총연합회 회장 예비역 육군소장 윤항중이었습니다. 필승!